페이지 29페이지 must하고 have to 오늘 할 거 중요한 거다. Very important. 따라해봐. Very important.
Very important.
잘했습니다. 자, 다음에 10분 테스트 낼 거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만 내도 충분할 정도로. 먼저 must하고 have to 할 텐데요. must의 두 가지 뜻. 이게 10분 테스트 1번 문제. 10태라고 적어져 있네. 1번 문제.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라고 하는 뜻과 뭐뭐 임에 틀림없다 라는 뜻 두 가지가 있죠. 뭐뭐 해야 한다. 뭐뭐 임에 틀림없다.
Will be.
Will be going to? Will be going to 어디 말하는 거야? 페이지 29쪽.
아, 죄송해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라는 뜻이고요. 이게 같은 말과 반대말도 뭐뭐 해야 한다 have to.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반대말. 자, 현식이는 미남임에 틀림없다의 반대말은 뭘까요?
현실.
현식이는 미남일 리가 없다. 그게 뭐뭐 일리가 없다가 cannot이에요. 여러분들 빅데이터 풀어갖고 온 거 보니까 cannot 이것 때문에 다 틀렸던데, 자, 다음에 요거 해석하는 것도 10태
겁나 많이.
해석. 여기 있는 거 다 중요해요. 그래서 자, 먼저 you must wear seat belt 하면 너는 안전벨트를 매야 해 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다음 똑같은 말은 you have to wear seat belt. 그 다음에 과거형은 you had to finish the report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이 두 개. He must be angry 하면은 그는 너에게 화가 났음에 틀림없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화가 나야만 한다가 아니에요. 그는 너에게 화가 나 있음에 틀림없어. 확신이죠. 근데 그는 너에게 화가 났을 리가 없어는 he cannot be angry니까 이것들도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must의 두 가지 뜻 꼭 알아두시고 해야 한다, 임에 틀림없다. 앞에 뭐 의무나 강한 추측 이건 꼭 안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해야 한다, 뭐뭐임에 틀림없다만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해야 한다의 같은 말, 그 다음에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반대말도 꼭 알아두시고 밑에 나와 있는 이거 해석할 수 있게끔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으로 must하고 뜻이 같아요. 그래서 의무를 나타내며 Mike has to. 자, 이건 3인칭 단수로 할 때는 have가 has로 바뀌겠죠. Mike has to do the work by himself. By himself는 스스로 혼자서 이런 말이에요. 마이크는 그 일을 혼자서 해야만 한다. Do I have to wear a tie? 자, 이건 의문문 할 땐 do 주어 동사의 원형을 써주죠. 내가 타이를 매야 합니까? 이런 말이고. 과거형은 I had to. 그렇죠. Have to는 과거형도 있고 미래형도 있고 3인칭 단수형도 있어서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 그 다음에 또 역시 또 별표. 요것도 10태. Must not과 don't have to. 자, 이 두 가지. 내가 다음 시간에 이렇게 낼 거야. 이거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두 가지 뜻 쓰시오. Must not과 should not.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별표 쳐놓고 두 가지. Must not, should not. 그래서 we must not jaywalk. Jaywalk는 무단횡단하다는 뜻이죠. 우리는 무단횡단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you must not tell anyone about it. 너는 그것에 대해서 어느 누구에게도 말해서는 안 된다. Should not으로 바꿔 쓸 수 있어요. 해석할 줄도 알아야 되고요. Don't have to. 자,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세 가지 쓰시오. Don't have to 뒤에 적어져 있죠. Don't need to, need not 외워야 돼요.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수진이는 발이 깨끗해서 발을 씻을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그래가지고 3년째 안 씻고 썩은 내가 난다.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 근처에만 가면 오, 저래가지고 3년 동안 안 씻은 거예요.
정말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수진이를 딱 보고, 아, 수진 참 깔끔하고 깨끗한 것 같아. 하지만 주변에 가면 냄새가 나죠. 가볼까?
집사.
아! 나중에 어디 산에 같은 데 갈 때 수진이 데리고 가. 그러면 주변에 뱀이 안 와. 뱀이 쑥 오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죠.
짐승이 아예 간다.
그렇지. 딱 수진이만 있으면 반경 1km 내에 어떠한 곤충, 해충 다 안 와.
그 텐트 근처에 그 수진이 양말 조각을 이제 뿌려놓으면
방금 수진이 한 얘기 들었어요? 여기 해맑고 눈을 동글동글 보면서 선생님 똥 만들었어요. 어, 더러워.
좀 만져보세요.
어, 더러워. 어, 똥 만져보래. 어, 더러워.
아니, 이거 진짜 느낌 좋아요.
어, 똥 만지면서 느낌이 좋대. 와, 이거 3살짜리도 아니고.
어렸을 때 만져봤는데 느낌 좋아요.
그렇지. You don't have to buy it. 너 그거 살 필요 없어. 너 똥 살 필요 없어. He doesn't have to go to work today. 너 오늘 일하러 갈 필요 없어. 좋겠다. 하루 쉬어라. 그 다음에 exercise 1. 여기는 뭐 내가 답을 다 달아놨으니까. You have to 뒤에 to가 있잖아요. 그죠? You have to do it by yourself. 수진아 이거 해석해줘. You have to do it. You have to do it by yourself. By yourself는 혼자서라는 뜻이에요. 해석해 주세요.
그거는 혼자서 그거 해야 된다.
혼자서 해야만 한다는 뜻이죠. They must follow the direction. Direction은 지시란 뜻이에요. 지훈아 이거 해석해줘.
네? 몇 번이요?
2번. They must follow the direction. 그들은
지시죠. 그들은 지시에 따라야 한다.
지시를 따라야만 한다. 의무죠. Does he have to 이렇게 되죠. Have to죠. Does 주어 동사. Does he have to leave now? 그 남자는 지금 떠나야만 하나요? 이런 말이죠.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You don't need to go to the gym today. 너는 오늘 체육관에 갈 필요 없어. 이런 말이고. You will have to. will, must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조동사는 한 문장에 하나씩만 쓰게끔 되어 있죠. 조동사의 특징. <gasps> 아, 오늘 10대 조동사의 특징을 낼 걸 그랬다. 아, 조동사 특징을 안 냈네.
아, 그거.
한 문장에 하나씩. 뭐 3인칭 단수나 뭐 수와 인칭이 변하지 않는다. 뭐 이런 거. 한 문장에 하나씩.
부정문은 not은 조동사 바로 뒤.
그렇죠.
자, you will have to. 그 다음에 do I have to get up early tomorrow? 내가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합니까? 이런 말이고요. Tommy had to finish it yesterday. 자, by yesterday. 내일까지 그것을 어제까지 끝마쳐야만 했었어. 과거니까 had to를 써야 되겠죠. Did 주어 동사의 원형. Did I have to buy something for her? Did I have to buy something for her? 내가 그녀를 위해 무언가를 사야만 하나요? 사야만 했나요? 이런 말이죠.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it. 형주 해석이죠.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it. 잘했어요. 자, 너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잘했어요. 제시카는 must be exhausted from the journey. Exhausted는 지친 이란 뜻이에요. 제시카는 여행으로 지쳤음에 틀림없다. 아주 지쳐야만 한다가 아니고 지쳐 있음에 틀림없어 이런 말이죠. Harry must take his dog for a walk every day. 해리는 매일 산책에 그의 개를 데리고 가야만 한다 이런 말이죠. 개를 훈련시켜야 되나 봐. Catherine had to be in the hospital for 3 months. 캐더린은 3개월 동안은 병원에 있었다. musted란 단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단어는 없어요. 아예. Had to로 바꿔야 돼요. 그러면 오른쪽 exercise 2하고 3 지시대로 바꿔 쓰시오. 한번 시간을 들 테니까 요건 내가 해야 되겠다. exercise 2는 쌤이 할게요. 너는 거짓말하면 안 된다. 뭐뭐해서는 안 된다가 뭐였죠 아까? Must not. 그래서 you must not tell a lie 하면 돼요. You must not tell a lie. You must not tell a lie. You must not tell a lie. 2번 너 실수했다. You made a mistake. 너 문제를 고쳐야 한다. 실수란 게 과거니까 고쳐야 한다도 you had to. 고쳐야 한다니까 had to 써도 되고 그냥 have to 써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고쳐야만 했다는 had to니까. 그래서 correct가 수정하다니까 you have to correct the problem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You have to correct the problem. 너 실수했었어. 그 문제 고쳤어야 했어. 아니면 고쳐야 해. 두 개 다 되겠죠, 이거는. 야, 9시다. It's already 9. 나 가야만 해. I have to 또는 I must go now. I must go now. Have to나 뭐 똑같죠. Must. 나는 그에게 실험 결과를 알려야 했다. 뭐뭐 해야만 했다. 과거죠. 그러니까 I had to tell about the test result. I had to tell about the test result. 폴은 그 책 가져오지 않아도 돼. 뭐뭐 할 필요가 없어. 뭐뭐 하지 않아도 돼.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근데 폴이니까 3인칭 단수. Doesn't have to bring. Paul doesn't have to bring his book. I have two. 내가 두 권 있으니까 Paul doesn't have to bring his book. 책 가져올 필요가 없어.
6번. 제가 내일까지 책을 반납해야 합니까? Do I have to return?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많이 쓰고요. 또는 조동사 must를 쓰면 must I return? 간단하죠. Must를 문장의 맨 앞으로, 조동사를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내면 된다. 그래서 do I have to return this book by tomorrow? 또는 must I return this book by tomorrow? 이렇게 하면 되고요. 7번. 윌리는 오늘 일찍 집을 나섰지. We left home early today. 그는 늦을 리가 없어. 뭐뭐 일 리가 없어는 cannot 동사의 원형이에요. 그래서 he cannot be late. 늦을 리가 없어. Cannot be late. 8번. 그들은 자매임이 분명해. 자매임에 틀림없어. They must be sisters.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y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어. 그러면 자매일 리가 없어는 뭘까요? 자매일 리가 없어. 땡. 자매일 리가 없어. Must not은 해서는 안 된다고. 그렇지. He cannot, they cannot be sisters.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내가 다 할래 그냥. 내가 다 할 거야. 자, 주어진 지시대로 바꿔 쓰시오. 이것도 쉽게 해내면 좋겠다. He has to go to the hospital. 그는 병원에 가야만 한다. 자, 병원에 가야만 한다. 의무죠, 의무. 의무의 반대말은 뭐게? 갈 필요가 없다죠. 그죠? 여러분들은 주중에는 학교에 가야만 하죠. 주말에는 학교에 갈 필요가 없다. 그래서 뭐뭐 해야만 한다의 부정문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예요. 그래서 he doesn't have to go to the hospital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He doesn't have to go to the hospital. He doesn't have to go to the hospital. 2번 Jacob had to pay for the bill. 제이콥은 그 계산서를 지불해야만 했다. 의문문. 과거니까 did 주어 동사의 원형. Did Jacob have to pay for the bill? 하면 되겠죠? 물음표를 딱 적어주고 Did Jacob have to pay for the bill? Did Jacob have to pay for the bill? 3번 Julie must tell her mom the truth. 줄리엣은 엄마에게 진실을 말해야만 해. 미래. Will must 안 되니까 뭘로 바꿨으면 되겠어요? Will have to. 그렇죠. Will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 Will have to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she must treat them very carefully. Treat는 다루다, 대접하다. 그 여자는 매우 신중하게 그들을, 이때 treat는 치료하다로 해야 되겠다. 치료해야만 한다. 과거는 뭐뭐 해야만 한다의 과거는 musted란 단어가 없죠. 그러니까 she had to treat them very carefully. 그녀는 그들을 매우 신중하게 치료해야만 합니다. 라는 뜻이고. 5번 Gary has to wear a suit and tie to work. 게리는 일하기 위해 수트하고 넥타이를 착용해야만 한다. 의문문. Does 주어 동사의 원형. Does Gary have to wear a suit and tie to work? Does 주어 동사의 원형. Does Gary has to wear a suit and tie to work? 이렇게 하면 되겠죠.
6번 별표가 쳐져 있는 거. You must open the box when you are alone. 너 혼자 있을 때 그 상자를 열어야 돼. 부정문으로. 너 혼자 있을 때 꼭 열 필요는 없어. 이렇게 해야 돼요. Must not 쓰면 안 돼요. Must not은 금지예요. 뭐뭐 해야만 해의 반대말은 뭐뭐 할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너 학교에 가야만 해의 반대말은 학교에 갈 필요가 없어 이거지 학교에 가서는 안 돼. 이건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must not이 아니고 자, 뭐뭐 해야만 해. 꼭 열어봐야 돼. 혼자 있을 때 이 말은 혼자 있을 때 열어볼 필요까지는 없어. You don't have to open. 대부분 학생은 여기다 must not 써갖고 틀려요. 그 다음에.